여러분, 칭찬대학교에 아주 예쁜 카렌다가 도착했습니다. 사단법인 한국신지식인협회 아십니까? 예, 신지식인 카렌다입니다. 그런데 이 신지식인 카렌다 2023년 1월호에 잘 아는 우리 칭찬박사 수재학원 이사장이시고 칭찬대학교 석좌교수이신 오정순 이사장님께서 1월달을 자태가 고운 한복을 입고 장식해 주셨네요. 웃는 모습 너무 아름다우십니다. 몇 개 보내주셔서 제 사무실과 우리 칭찬대학에도 이렇게 걸어놨습니다. 너무 좋네요. 우리 오정순 이사장님 신지식인 2022년 하반기 40회 신지식인으로 선정되셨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멋지십니다.